<clears throat> 네, 이번 시간에는 아직도 운, 우리가 이제 사주를 볼 때는 이렇게 이 운 보는 법을 되게 중요시 생각하고 있잖아요. 사실 운이라는 것은 원국에서 모든 게 결정이 된 거예요. 그런데 이 운이라는 것은 어느 시점에 원국에서 결정이 된 것을 실행시켜 주는가, 그 시기를 예측해 주는 거예요. 시기. 원국에서 이미 모든 것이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사주에서 보면, 이 여자분의 사주에서 보면 관이 이렇게 있어요. 관이. 그러면은 이 관이 많으니까 남자가 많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남자가 다 애인이나 남편으로 인식하는 건 아닌 거예요. 즉 현대에는, 옛날에는 여자분들의 사회 진출이, 과거에는 여자의 사회 진출이 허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관이 많으면 다관이다, 다관이다 하면은 남자가 많다, 그래서 관살 혼잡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문제가 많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러나 현대 사회는 여자들이 사회생활을 하기 때문에 직장을 여러 번 옮길 수 있다. 실제 이분은 직장 생활을 한 곳에서 오래 하지 않고 옮겨 다녔어요. 남편을 여긴 거예요. 남편 여기. 아니면 젊은 날의 남편의 모습이 이거였다면 미래의 남편의 모습은 이렇게 바뀌어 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국가기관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 여자분은 실제로 직장을 옮겨 다녔고 남편이 군인이라 국가기관에서 받는 거예요. 뭔가. 연금도 받을 수 있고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남편의 모습은 처음에는 국가기관에 있다가 여기서 무엇인가 설명하고 가르치고 하는 역할의 변동으로 변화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그래서 이 사주의 원국을 해석할 때 그렇게 다양하게 해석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제가 이제 운을 아직도 운을 그렇게 보니 이렇게 제가 제목을 달아놨는데, 원국 해석이 이제 어느 정도 끝났다고 생각하면, 원국의 해석이 끝났다면 운을 보게 되는데, 우리 운을 보게 되는데 이렇게 봐요. 그래서 이분이 지금 임술대운이다. 이분 임술대운인데 이거 신약한 팔자에 겁재가 왔으니까 도와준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수가 되고, 여기는 이걸 잡아주고, 또 여기는 이걸 꺼주고, 이렇게 봐요. 그리고 여기는 형이 되고, 여기는 입고가 되고, 형이 되고, 충이 되고, 그렇죠? 이렇게 다 봅니다. 이렇게 충되고, 여기는 형이 되고, 예, 여기 입고가 되고, 여기는 형이 되고, 여기는 정임 합이 되고, 여기는 임계에서 혼잡이 되고, 이렇게 되고, 여기는 충으로 꺼지고, 이렇게 봅니다, 다들. 근데 이렇게 봐서 그래서 어떻다고? 그래서 좋다는 거야, 나쁘다는 거야? 그래서 길이야, 흉이야? 전혀 이렇게 어떻게 해석이 됩니까, 이게? 예. 그래서 대운은, 이 대운이라는 것은 뭐냐? 이 사람이 처해 있는 환경입니다. 환경. 예. 환경이고, 요것은, 예, 환경이고, 환경. 그럼 이분은 남편이 새로운 남편의 입장에서는 공부죠. 예, 공부예요. 공부를 해서 돈벌이를, 새로운 돈벌이를 하거나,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새로운 돈벌이를 하는 거예요. 이분의 입장에서는 비겁이죠. 즉, 나의 형제를 도와준다. 이런 이야기도 성립이 되는 거예요. 남편이 옛날에는 나만 했는데 나의 형제도 도와준다. 또는 여기 식상이 들어있죠. 식상. 나의 자식이 결혼을 한다. 왜? 자식으로 보면 여기에 관이 들었죠? 관, 재, 인성. 관인소통을 자식이 받잖아요. 이런 환경이라는 거예요. 환경. 그래서 이 계수일주만의 환경이 아니고 여기에 구성된 <coughs> 모든 사람들의 10년간의 환경을 말해주고 있는 거지. 이거 해서 어떻다. 그리고 이 형충파에는 물론 대운도 적용을 하지만 일단은 대운을 보면, 아, 너가 이 여자분을 봐서는 너의 자식들이 결혼할 수도 있고 직장을 들어갈 수도 있고, 일단 이 여자분 때 나이, 이 여자분 때 52세인데, 51세인가 52세인데, 이분의 지금 나이대를 고려해보면 그걸 보는 거예요. 아, 자녀의 동태를 보는 자녀. 남편의 동태. 왜 이 시기의 여자들은 대부분 직장생활을 그리 많이 오래 하지 않아요. 결혼과 동시에, 지금 50대 여성들은 결혼과 동시에 직장을 그만두는 사례가 많아요. 그러니 이분의 사회적 동태는 남편이나 자녀에 의지되어 있는 바가 매우 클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또 여기 부모가 이때는 사망 시기가 된 겁니다. 아, 술토에 재성이나 인성이 들어가고 있구나. 아, 너의 부모님이나 너의 어머님이나 아버지의 건강 상태나 사회적 활동이 상당히 위축되어 있구나. 이렇게 운을 보면서 그러한 이 팔자에 구성된 육친들의 환경을 설명을 하는 거예요. 대운이라는 것은. 자, 거기에 세운을 봅시다. 자, 세운을 보면, 자, 올해가 계묘년이 왔어요. 아직도 이래요. 겁재가 왔네? 식상이 왔네? 근데 이거 격각? 이건 뭐야? 이거 격각? 이거 합이 목? 그래서 이 계수는 또 이렇게 정계충? 정계충은 돈이 날아갔네? 충? 대운서도 충이더만, 와, 올해 돈이 날아가겠네? 천만의 말씀. 올해 돈이 들어와요, 이 사람은. 그러니까 아직도 이렇게 충 뭐 이런 거 보고 <laughs> 이렇게 한다. 여기서 나는, 자, 오늘 요건 지우고요. 우리가 형충 뭐 이런 거, 파, 아이고, 이것도 오래 써가지고, 오랜만에 써가지고, 청충파해 뭐 등등 이런 것들은 변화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길흉이 아니란 말이에요. 길흉이 아니다. 물론 이 변화를 통해서 길흉이 도출되는 것은 맞아요. 그러나 이게 절대적인 거 아니에요. 이거 몰라도 된 거예요, 사실은. 이미 그 간지를 보면 올해 길흉이 나온다. 나오는 겁니다, 이미. 근데 어떻게 변화가는가, 그것을 형충파해로 하는 거예요. 예를 든다면, 아, 여기 남편 자리잖아요. 이때 나이 가면, 아, 남편이 새로운 관을 얻겠구나. 얻겠구나. 왜? 합의되니까. 남편한테 관이 와서 합의됐잖아요. 오, 새로운 관이 들어오는구나. 나에게는 새로운 삶의 수단이 생기는구나. 이렇게. 이거지. 이거의 길과 흉은 별개의 문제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도 제가 이 참 기존에 이렇게 명리 공부를 하는 거 보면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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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이 아픈데, 자, 우리가 이거 참 중요한 이거 모습이에요. 이거 이렇게 했죠. 12계절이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이 12계절 동안에 갑목에서 계수까지 살고 죽는다. 갑이 있을 때 계수가 와가지고 수생목을 시켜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걸 살려주는 것은 수가 아니라 이때 죽어가는 거예요. 이때 이 가을이 오면 목은 죽어가는 거예요. 예. 살려주고 그래서 생극이라는 문제를 잘 본질을 잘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리와 기를 말하지 않습니까? 생극의 본질은 이와 기를 설명하기 위한 상위 개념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직도 운을 이렇게 보냐. 그래서 이런 것을 반드시 알아야 되고요. 다음에는 제가 그 시간 짧기 때문에 다 깊이 있는 것을 설명 못하지만 여러분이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진짜 계수가 목을 생하고 있는지, 예, 목의 생존의 삶의 모습은 무엇인지, 계수가 생한다는 의미는 아까 해자축에 겨울에 목이 태동한다는 의미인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그러한 모습이죠. 아까 제가 이제 사주를 써놨죠. 그래서 계수, 계축, 정사, 계축, 병진인데, 그래서 임인년 작년에 왔다. 아, 왔구나. 뭔가 돈에다가 돈과 식상이 형이 되어 있구나. 뭔가 조건이 붙어서 들어왔구나. 여기는 합으로 들어와 있구나. 뭐 관이죠. 관이죠. 아, 관과 관련해서 삶의 새로운 수단이 들어왔는데 돈 문제로 형이 뭔가 조건이 걸려 있구나. 이 모습을 보는 게 형충파예요. 예. 여기는 귀합, 네, 축, 축, 인 합이 돼 있고, 여기는 형으로 형합, 여기는 귀합, 여기는 형합이 되어 있죠. 뭐냐? 아, 뭔가 이게 식상이죠. 삶의 수단, 자동차, 뭐 이런 거 있죠. 인목이 걸렸으니까 뭔가 전기, 전자, 자동차죠. 이분이 자동차를 4월달 샀어요. 한 60개월 할부로. 할부로. 형이 걸렸죠. 이 관과 붙어 있고, 이 관과 또 붙어 있어요. 즉, 현대차 있고, 그 다음에 이것은 뭐예요? 캐피탈 회사란 말이에요. 캐피탈 회사. 갈려가지고 돈이 형이 걸려가지고 조건부로 산 거예요. 그 모습을 형이나 합으로 구현해 놓은 거예요. 예. 제가 아까 말했죠. 이 형, 이런 것들, 형충파 이런 것들은 삶의 모습이라고. 모습. 이거, 합, 뭐 이런, 이것 때문에 길흉이 아니란 거예요. 이것만 냅대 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절대 아니고, 절대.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이것도 어느, 제 유튜브 구독하신 분이 이런 거 질문해 주셔서 말씀드리는데, 우리가 겨울, 봄, 여름, 가을이 있어요. 이 계절 동안에 생과 생과 사. 갑자기 한자를 쓰려고 하니까 생각이 안 나는데, 자, 생과 사가 이 계절에 의해서, 이 계절이라는 것도 뭐예요? 음양인 거예요. 음양. 음양의 변화. 계절이라는 것은 음양의 변화를 추구하는 거고, 이 음양의 변화 속에 십간, 얘들이 생과 사가 달려있는 것이지 수생목, 목생화 이게 아닌 거예요. 이 본질을 이해를 해야 이 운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오늘 매우 중요한 강의입니다. 사실은 저번 주 낸 강의와 이번 주 낸 강의는 시간이 되면 업될 거예요, 제가. 맨 우리 보면 이 봄, 여름, 가을에 음양의 변화라는 것은 <clears throat> 또 음양의 변화라는 건 뭐냐? 온도, 습도의 변화인 거예요. 거기에 의해서 십간, 12십간이 삶의 행태와 모습과 요소라는 게 모두 갖춰져 있고, 그 삶에 필요한 모든 자원들의 생성과 소멸에 관련된 그러한 조건들에 의해서 십간, 12십간이 생과 사의 삶의 모습을 연출하는 겁니다. 따라서 아직도 운을, 오늘 제가 오늘 제목이 아직도 운을 그렇게 보니, 백날 생각대, 제가 정말 이거 답답했던 게 뭐냐, 갑목이 있다, 계수가 있다, 여기에 정화가 있다. 그러면은 신금이 왔다, 운에서. 그럼 생하고, 그럼 얘는 생하지 않나? 그럼 얘 생하고 얘 극하지 않나? 그럼 뭐요? 이거 어찌 된 거예요? 돌아간대요. 또 이게. 또 어떤 학파는 어떻게 하냐면 다이다이로 생하고 극하고 극당하고. 그럼 얘는 얘가 극당하는데 이 역할을 할 수 있냐 없냐? 그 지지는 어떠냐? 여러분 이런 거 생각해 봐야 됩니다. 저는 다 고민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그래서 오늘 짧은 시간에 아직도 운을 그렇게 보니 이런 반어법 형식을 빌려서 제가 여러분한테 설명을 했으니, 여러분께서는 명리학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런 이치를 한 번씩 고민을 하셔야 돼요. 반드시 고민을 하셔야 돼요. 이런 게 안 되면 이거 주장하는 사람이 왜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형충파에 얘기하는 사람들이 왜 하고 있는지를 알 수 없게 됩니다. 아무튼 여러분께서 이러한 문제를 고민하시고 생각하셔서 명리학의 진수를 맛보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